뭐 구십오 퍼센트까지 올라왔잖아요. 그럼 거기까지 올라왔단 소리는 기술적으로는 어느 정도 이제 한계에 도달을 했다라고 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아주 진입장벽이 낮다라고 보긴 어렵지만 그렇다고 엄청 높다라고 보기도 어려운 상황이 지금 이 시기에.
음. 음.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유안타증권에서 이차전지, 아직 디스플레이는 커버를 안 했지만 네, 이차전지와 디스플레이를 담당하고 있는 이안나입니다.
네. 네. 그 요즘 이차전지가 너무 핫해서요. 바로 좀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이차전지에 대한 관심이 상당히 많은 것 같은데요. 최근 이차전지 주식들이 주가도 굉장히 폭발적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좀 어떻게 보고 있으신가요?
좀 너무 단기에 급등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물론 주가가 오르면 좋긴 하지만 저희 이제 아, 너무 급등을 하게 되면은 아, 매도 타이밍을 과연 언제쯤 잡아야 될까라는 고민들이 조금 드실 것 같아요.
네. 음. 네.
근데 아무래도 이렇게 주가가 급등을 하는 요인에는 다른 섹터 대비 좀 매력도가 많이 높기 때문에 결국엔 상대적으로 섹터 매력도를 가지고 결국에는 비중이 확대가 되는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봤었을 때 사실 성장 산업이면서 코스피, 코스닥에서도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섹터다 보니까 수급적인 요인도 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어, 다른 섹터 대비 매력도가 높은 측면 때문에 계속 주가가 급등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그 주가가 좀 급등한 거는 그래도 좀 미래 성장성이나 실적을 그래도 동반을 한 주가 상승이라고 봐야 될까요? 아니면 좀 조정이 많이 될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좀 보시나요?
어, 근데 참 이 주가라는 게 우선 제가 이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어, 성장성도 있고 어느 정도 어, 실적에 대한 부분까지 반영을 해도 뭐 value 매력도가 있는 편이에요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저희 주가라는 거는 어, 단순히 value, 뭐 섹터 매력도 그런 것만 가지고 움직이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음.
일정 부분 수급에, 수급이라는 요 이야기 안에는 약간 심리적인 부분들, 사람들의 다양한 그 기관, 외국인, 뭐 개인 등등에서 다양한, 어, 부분에서 이제 수급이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런 심리선에 대한 부분들은 우리가 이제 이론적으로 이야기를 할 수 없는 부분들이 좀 있죠.
네. 음. 음.
그래서 그렇게 봤었을 때는 사실 단기 급등이라는 부분은 부담이 되는 요인인 거는 사실입니다. 성장성도 있고 기업별로 value 매력도는 좀 다소 차이가 있겠지만 value적인 매력도를 좀 넘어서서, 어, 순간적인 급등을, 급등이 있었을 때에는 우리 좀 부담감으로 다가오는 거는 사실이다.
음. 아. 어. 음.
예, 이론적인 부분과 전체적인 주가의 흐름과는 조금 별개의 문제인 것 같다.
아. 음.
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네.
그 최근에 그 매크로 이슈를 잠깐 보면은 막 은행 시스템의 위기 막 불거지고 하잖아요. 그런데도 이차전지 주식들은 상당히 굳건하게 잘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보통 이렇게 기업이 좋다고 하면 매크로랑도 별로 상관이 없는 건가요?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섹터 매력도가 바로 여기에서 나타나는 거죠.
음.
사실 뭐 어느 정도 성숙기에 접어든 어, 산업 같은 경우에는 안정적으로 성장을 함과 동시에 매크로적인 영향도 많이 받기 마련이에요.
네.
성장 산업도 사실 뭐 받으려면 받을 수는 있는데 지금 국내 이차전지 산업에서의 굉장히 독특한 흐름은 무엇이냐면 매크로 안에서 보면은 그 매크로 안에서 글로벌 정책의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에 발표되었던 미국의 아이알에이가 없었더라면 전반적인 매크로의 영향을 받았을 수도 있을 거예요.
아. 어.
그렇지만 지금은 뭐 유, 유럽의 씨알엠에이는 사실 이차전지 셀 소재 정책이라고 보긴 조금 어렵지만 어쨌든 globally 탈중국 공급망이라는 선상에서 지금, 어, 이야기가 되고 있는 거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정말 셀 소재 땅까지 전부 다 탈중국 공급망의 정책이기 때문에 이차전지 내에서의 매크로라 함은 어찌 보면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지금 다가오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어. 아, 그렇군요. 그러면 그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제일의 관심사가 저 최근에 진짜 이차전지라고 할 수 있는데 진짜로 이차전지에 그런 관련된 우리나라 기업들이요, 경쟁력이 있다고 보세요?
지금 미국의 아이알에이를 통해서 는 확실히 미국 내에서는 경쟁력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뭐, 뭐 글로, 우선 전체적인 기술 경쟁력으로 봐서도 단연 앞서 있긴 하지만 어느 정도 기술적인 부분이 많이 올라온 산업 안에서는 가격 경쟁이라는 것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네. 음. 음.
그리고 배터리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보면 완성차 내에 들어가는 굉장히 중요한 엔진과 같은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몇 개 플레이어가 어, 이 어, 수요를 다 맞춰주는 구조이기는 하지만 미국의 아이알에이라는 정책이 없었다면 우리는 가격적인 측면에서 중국 기업들과 경쟁을 할 수밖에 없는 구도로 갔을 거예요.
음. 음. 아, 그래요.
하지만 지금, 어, 굉장히, 어, 중요한 산업 안에 있는 중요한, 어, 이런 제품이기 때문에 미국과 뭐 유럽은 조금은 미국 정도는 아니지만 미국 같은 경우에도 나중에 이제는 경제 패권을 차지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 배터리 안에 들어가는 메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어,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게 정책적으로 열리다 보니까 우리가 조금은 더, 어, 경쟁력을 가질 수밖에 없는 한 지역에서, 그러니까 우선은 중국, 유럽, 미국 이렇게 봤었을 때 중국 쪽은 워낙 중국 플레이어들을 많이 쓰고 유럽 같은 경우에는 경쟁을 할 수 있는 구도긴 하지만 어느 정도 그래도, 어, 탈중국 공급망을 조금 외치고 있는 부분이 있고 강력하게 미국이라는 큰 시장을 또 열어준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런 측면에 있어서는 지역별로 확실히, 어, 경쟁력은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아, 그 만약에 이런 좀 세계 구도가 그 중국을 배제시키는 그런 게 없었다고 한다면 기술력에 있어서는 큰 차이가 나지 않는 건가요?
음. 어, 물론 기술적인 차이는 있기는 있죠. 근데 어, 사실 뭐 지금 보시면 글로벌 추세가 완성차 기업들도 뭐 엘에프피와 삼원계를 동시에 가져가고 싶어하는 이런 니즈들이 많잖아요.
음. 네. 음.
테슬라도 마찬가지고 폭스바겐, 포드 뭐 이렇게 당, 어, 이렇게 굉장히 이제 저가형과 이제는 삼원계를 이제 구분해서 가는 이제 흐름이니까, 그러면은 이제 대표적으로 뭐 씨에이티엘이나 뭐 우리나라 삼원계 어, 대표적인 국내 배터리 삼 사를 어, 예로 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사실 기술적인 부분은 거의 비슷하게 올라왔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기술적이다 함은 저가 배터리에서도 저가 배터리인 엘에프피 시장이 열렸을 때 우리나라가 그들보다 더 가격 경쟁력에서 뛰어날 수 있는 부분인가, 요렇게 이제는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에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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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소재 쪽으로 봤었을 때 굉장히 니치한 시장 안에서는 기술적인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결국에는 배터리한테 원하는 건 안정성과 주행거리 이런 부분들을 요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상당 부분 거의 어, 비슷하게 좀 올라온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한켠에서 그 이차전지가 지금은 이렇게 각광을 받지만 앞으로는 그 중국의 과거의 그 사례들, 뭐 디스플레이나 신재생 에너지 그런 흐름과 좀 빗대어서 얘기해 주시는 안 좋은 좀 그런 시간, 시각? 그런 것도 어, 나름의 그래도 설득력은 있다고 봐야 되는 건가요?
신재생 에너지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약간 어느 정도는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저도 이제 이거는 계속 한 해 한 해 업데이트를 해야 돼요.
음.
왜냐하면 지금으로서는 신규 경쟁자들이 들어와서 어, 빠르게 수율을 올릴 수 있는 구도가 아닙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경쟁력을 선점하는 하고 있는 글로벌 플레이어들의 경쟁력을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왜냐하면 이 어, 전체적인 셀 라인 공정으로 봤었을 때 비효율적인 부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기존의 수율을 잡고 지역별로 계속 나아가서 어, 레퍼런스를 많이 쌓았던 이런 경험을 많이 쌓았던 기업들이 우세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음.
그래서 신규로 유럽 배터리 기업들이 막 들어왔다고는 하지만 뭐 파산을 하거나 아니면 기술이 못 올라와서 중국 우리나라한테 막 도와달라고 하는 이런 흐름으로 가고 있잖아요.
음. 네. 음.
근데 이게 언제까지나 비효율적인 공정을 가지고 지역별로 나갔을 때마다 수율 잡는데 꽤나 오랜 시간을 들여야 되는 이런 산업이라면 전기차 산업이 더 빠르게 성장해서 침투율을 뚫고 나가기는 쉽지만은 않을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어, 배터리 셀 기업들 같은 경우에도 완전 자동화 장비를 들여놓아서 매 지역에 이제 갈 때마다 어, 조금은 빠르게 수율을 잡고자 이런 공정에 대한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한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그런 장비들을 들여놓아서 지역별로 나갔을 때마다 수율이 빠르게 잡힌다.
음.
이렇게 된다면 사실 완성차 기업들이 뭐 여러 가지 내재화를 생각할 수 있고 아니면은 가격 씨알에 대한 부분들도 가격 압박도 많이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 되면은 이제 정말 가격 전쟁으로 들어갈 수 있다.
음.
그런데 그게 언제 돌아, 도달할지는 우리가 장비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계속적으로 살펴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음. 음. 매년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 거군요.
네, 아직은 그게 필요합니다.
네. 그럼 혹시 셀 단위 말고요.
네.
소재 단위에서는 좀 경쟁력과 또 그 기술 격차, 진입 장벽이 상당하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조금 셀하고 소재 단위는 다른 걸까요?
음. 우선 전체적인 그 배터리의 디자인을 하고 있는 건 셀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양극재 기업들한테도 어 본인들이 이제 어 배터리 셀을 디자인을 할 때 에너지 밀도를 어느 정도 맞추고 싶다.
음.
그러면은 양극활 물질을 어떤 걸 사용을 하고 이런 걸 전반적으로 디자인을 해서 이제 야- 양극재 어떤 기업한테 이것 좀 기술 개발해줘 이런 식으로 이제 나가는 거고요.
네.
최종적으로 안정적으로 다 만들고 하는 건 셀 기업들의 어 기술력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 좀 들어갔었을 때 생산비에서 계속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건 양극재죠. 그래서 양극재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생각해보면 조금 놀라실 수도 있어요.
음.
자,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삼성 에스디아이는 에코프로비엠하고만 엔씨에이를 조달받고 그랬었는데 갑자기 포스코 케미칼이 엔씨에이를 한다고 하는데 그것도 계약이 이천이십삼 년부터 당장.
음. 어. 음.
그러면 양극재 기술력을 우리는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
아.
라는 고민들이 생기죠.
아, 그걸 단순 호재로 생각하면 안 되는 거군요.
그쵸. 그래서 양극재는 기술력이 있죠. 물론 있습니다. 그 기술력도 높고 초기 고정비도 좀 들어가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기술력을 가지고 어, 이걸 이렇게 해줘라고 지시하는 쪽은 셀이에요.
어. 어.
분명히 셀이고, 그럼 양극재 기업들이 예를 들어서 이번에 포스코케미칼이 시작하게 된 것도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제 엔씨에이를 에코프로비엠하고만 했었는데 미국 내에 들어가니 수주, 아, 그러니까 수요 공급이 수급이 너무 타이트한 거예요.
어. 음.
안정적으로 어, 엔씨에이를 받아야 되겠는데 그러면 공급처를 좀 늘려야 되고 뭐 아니면 완성차 기업들이 조금 다른 공급처를 제시를 했다던가 이런 식으로 됐기 때문에 본인들의 기술을 가지고 이제 이전을 시켜주는 거죠.
음.
이런 이런 기술 줄 테니 너네들이 우리 쪽에다가만 좀 엔씨에이를 공급을 해달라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되는 거예요.
네. 음.
근데 생각보다 과거 대비해서는 과거에는 높은 기술력이었어요.
음. 음. 음.
지금은 어느 정도는 도달을 했다는 소리죠. 이제 그거를 해서 제시를 해줬을 때 한 일 년 적어도 한 일 년 정도 이상은 잡, 걸리겠지만 어, 수율을 잡고 하는 게 과거보다는 어, 확실히 좀 앞당겨졌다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요? 음. 음. 아.
그래서 양극재도 종류별로 보시면은 지금 엔씨엠 기준으로는 뭐 구십오 퍼센트까지 올라왔잖아요. 그럼 거기까지 올라왔단 소리는 기술적으로는 어느 정도 이제 한계에 도달을 했다라고 보시는 게 좋아요. 근데 그렇다고 신규 기업들이 막 진입을 해서 당장 뭐 미국 기업들이 들어와서 capa를 키우고 막 여기에서 경쟁에 뛰어 들어와서 우리 막 수급이 이제 많아질 수도 있다, 공급이.
어. 음. 음. 음.
이렇게 보기는 조금 어렵죠.
어렵고.
왜냐하면 셀 기업들이 제시를 해주는 부분도 있고 기본적인 요건도 있고 그것도 기본적으로 양극재를 해봤던 기업들이 또 올라오는 속도가 좀 빠를 테니까.
음.
네, 그래서 아주 진입장벽이 낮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렇다고 엄청 높다라고 보기도 어려운 상황이 지금 이 시기라는 거죠, 사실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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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그러면 딱 말씀을 좀 듣다 보니까 진짜 그 중국을 배제시킨 아이알에이가 굉장히 키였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중요했죠, 사실.
아, 그렇구나.
예.
그러면은 그 좀 개인 투자자, 투자자분들의 관점에서요. 이차전지 투자는 좀 어떻게 해가면은 좋으신 것 같으세요? <laughs>
아, 정말 참 어려운 질문이긴 한데요.
네.
어, 우선은 어, 포인트를 그냥 매해 포인트를 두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우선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에는 당장은 성장 산업인 건 사실입니다.
음. 음.
이천이십오 년 정도 되면 약간 upstream부터 downstream까지 뭐 수급이 타이트하지만은 않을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뭐 이천이십사 년, 그러니까 왜냐하면 주가로 반영되는 이천이십오 년에 어느 정도 공급이 많이 올라온다면 가격이 이제 본격적으로 떨어지기 시작을 할 텐데, 그러면은 당연히 전기차 수요가 증가를 하면서 배터리 성장성을 볼 수는 있겠죠.
음. 음.
하지만 그때쯤 되면은 이제 완성차 기업들이 본인들도 이제 이익을 이제 좀 크게 내고 싶기 때문에 약간의 씨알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아.
뭐 크게 있기는 쉽진 않지만.
음.
그럼 그게 주가에 대해, 주가로 반영되는 시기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가 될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그냥 간단히 말씀드리는 걸로 그냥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까지는 value 큰 고민하지 말고 들고 가세요라고 말씀드려요.
어. 어. 네.
근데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뭐 코스피에서는 배터리 셀 기업들이 있는 거고, 대표적으로 코스닥에는 배터리 양극재 기업이 있는 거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은 대세로 갈 수밖에 없는 게 수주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지금 미국 내에서는 여전히 이제 공급이 부족한 상태이기 때문에 수주가 들어와도 셀과 양극재를 먼저 채운단 말이에요.
음. 네. 음.
그럼 이쪽이 당연히 갈 수밖에 없어요.
어.
그래서 value 고민 되거든요. 애널리스트 입장에서 뭐 포스코 케미칼 목표 주가 뭐 한번 올리려면 이천이십오 년 이비에비타 끌어와야 되고 막 이래요.
<laughs> 음.
그럼 답이 안 나와요, 사실.
음.
그래서 뭐 애널리스트 입장에서는 뭐 value에 대한 부담은 상당합니다. 그래서 언제 주가가 하락을 해도 이상하지 않은 게 양극재 쪽이기는 거는 사실이에요.
어.
하지만 지금 현재 침투율 기준으로 이제 비이브이 기준으로 순수 전기차 기준으로 봤었을 때 한 팔 퍼센트에서 한 십 퍼센트, 한 십 퍼센트 정도 올해 기준으로 그 정도 되고, 그럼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십 퍼센트까지 이제 올라올 텐데, 그럼 거기 안에서 미국 지역 내에서는 몇 개 우리나라 기업들이 나눠 갖는 구조고, 뭐 이렇게 된다면 성장성을 충분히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value 부담은 우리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가서 조금 생각을 그때 투자 포인트를 다시 한번 잡아보자.
음. 어.
하지만 그 전까지는 대표적인 어, 배터리 셀이나 양극재 기업들이 우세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긴 하다.
음. 음.
이게 저의 결론이고 부담스러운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그래도 개인 투자자 분들이 뭐 한 번에 이렇게 막 주가가 왜 이렇게 막 하락해 하는 순간이 있을 수 있어요.
어. 음. 음.
왜냐하면 저희 무엇이든지 저희 한 번 사면은 매도 안 하실 거 아니잖아요. 매도를 해야 저희 금전 확보가 되잖아요.
<laughs> 음.
그러면은 생각한 사람들이 생각하는 심리선의 그 부분이 거의 비슷하게 맞아떨어져요.
음.
그러면은 본인이 걷잡을 수, 틈도 없이 정말 급하게 오르면 무조건 급하게 빠집니다.
음. 아, 무조건.
그래서 예, 맞아.
<laughs> 어, 음.
정말 급하게 빠져요. 그렇기 때문에 그 고민을 하셔야죠.
음.
그래서 막 우리 내가 정말 이거는 뭐 이때까지는 무조건 갈 수 있어. 지금 value 부담이고 막 그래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까지는 무조건 좋다고 했으니까 막 가기보다는 어느 정도의 제가 생각하는 뭐 개인 투자자라면 제가 어느 정도 생각하는 이 아, 본인의 이제 수익률을 생각을 하고 그거에 맞게 계속 대응을 하시는 게 아무래도 성장 산업이고 좋은 만큼 value 고민을 하지 말자고 했지만 변동성은 충분히 있다라는 걸 계속 고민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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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